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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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또또또또또 호짜또또또또또 호짜또또또또 호짜또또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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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또또또.
호짜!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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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호짜!
<laughs>
순이랑 놀자.
안녕하세요. 저는 진이에요.
진이 안녕.
어, 순이야 순이야.
응?
나 점프가 안 돼.
순이도 점프가 안 돼.
오, 이게 무슨 일이지?
오늘 해볼 점프맵은 바로 점프가 안 되는 점프맵.
점프 없는 점프맵이 어딨어?
점프 없이 타워를 오르는 거야.
어?
이거 너무 답답하다, 그치?
엄청 답답해.
점프가 안 돼요. <laughs> 그럼 바로 올라가 보자.
걸어 걸어 걸어. 응, 알겠어.
오, 뚜루루루 뚜루루.
우와, 이렇게 끝까지 걸어가는 거야?
응.
오, 재밌겠다.
우와, 친구들이 엄청나게 떨어진다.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진이 그래도 점프 없는 거 몇 번 해봤으니까 잘할 수 있겠지?
응, 잘할 수 있어.
친구들이 다 길을 알려줘. <laughs> 어, 붕붕이다.
어, 어디 갔어? 어, 순이야, 멀리 멀리.
멀리 붕, 붕.
붕, 다시 붕.
와, 대단하다.
<laughs> 난 안 떨어졌지롱.
<laughs> 진이 갔어?
응.
우와, 진이 진짜 잘하네.
여기서 한 번만 더 왔다.
우와, 진이 나 빨리 갈게.
<laughs> 친구들 여기서 다 춤추고 있어.
친구들 춤춰. <laughs> 순이 다시 간다.
뽕뽕뽕.
오, 간다.
온다.
오, 간다. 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간다. 아, 머리 맞고 떨어졌어.
안돼. <laughs> 머리 맞고 떨어졌어.
<laughs> 순이 머리가 너무 아파.
<laughs> 천천히 천천히.
<laughs> 슈, 오이,
안돼 안돼 안돼.
올라왔다, 올라왔다.
<laughs>
다시 슈.
마지막.
신이야 이거 근데 너무 무서워. 와!
재밌지?
<laughs> 그럼 가보자 다시.
왔다. 응? 저거 엄청 재밌어.
재밌는데 순이는 아직 저게 조금 무서워.
<laughs> 순이는 무섭나 보네.
어?
오, 빠질 것 같아.
친구 갑자기 왜 죽었지? <laughs> 체크포인트.
<laughs> 점프 없으니까 진짜 답답하긴 하다.
그러게 이거 타워 오르는데 점프가 없다니.
조심조심.
알겠어?
방심하면 떨어진다고.
알겠어?
어, 여기 친구 뭐예요?
오, 친구 여기서 기타 치고 뭐해요? <laughs>
옆으로 가야지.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진이야 미끄러 미끄러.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안돼!
아!
<laughs>
<laughs> 진이 어디 갔어?
거기로 가는 거였어?
<laughs> 진이 빨리 와.
몰랐지.
<laughs> 순이는 체크포인트.
알겠어. 어, 거기 저장이었어?
어? 저장인 것 같던데?
이럴 수가.
밑에서 처음 출발할 때 재설정하라고 돼 있어.
응, 알겠어.
응?
내가 간다.
진이 슈퍼맨!
조심, 조심.
<laughs> 진이 오는 거 엄청 웃기게 생겼어.
<laughs> 가보자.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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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어? 이것도 넘어갈 수 있잖아.
우와, 엄청나다, 그치? 어?
어?
봐봐, 친구 이렇게 중간에서 다 한다고.
머리 박았다. 머리 박았다.
다시 다시 올라갑시다.
<laughs> 조심. 우와, 친구 엄청 많아.
친구들 진짜 좋아하나봐, 이거. 이렇게 이렇게. 친구 떨어진다.
다 떨어진다.
아, 진이야.
응?
이거는 한 칸씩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다 이 붕붕이가 있는 건가 봐.
아, 그렇구나.
가보자, 그러면.
이걸 잘해야겠네.
붕붕이는 계속 나올 것 같아. 와! <laughs> 재밌는 붕붕이.
재밌네, 붕붕이.
와! 안돼!
안 돼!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두 번째 붕붕이야. <laughs> 응, 여기도 붕붕이가 있어서 안 떨어졌어.
<laughs> 수니 내려갔구나. 빨리 오세요.
알겠어? 진이야, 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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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니!
오세요, 오세요.
왔다. <laughs> 친구들 같이 가봐요.
친구들이랑 기다리고 있었지.
순이가 자꾸 붕붕이를 잘 못해. 또 붕붕이다.
이거 잘해야 돼.
<laughs> 알겠어.
<laughs> 떨어지면 안 돼.
어?
안녕히 계세요. 할 뻔했다.
어!
어쩌죠?
<laughs> 순이야, 떨어졌어.
수니 또 떨어졌어?
순이 이거 진짜 어렵다.
<laughs> 어디 갔지?
진이는 갔어?
응.
그럼 빨리 갈게, 기다려.
알겠죠?
<laughs> 야, 순이 왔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점프가 없어도 우리는 잘 올라가지요.
잘 올라가지요. 이거 나름대로 재밌는데?
응, 재밌어, 나는.
<laughs> 친구 그냥 떨어졌어.
안 돼! <laughs> 이거 떨어지면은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아까 분명, 또 떨어졌다.
안 돼!
친구들이 아까 분명히 많았는데 갑자기 우리밖에 없어졌는데.
<laughs> 위로 갈수록 사람이 하나도 없어.
<laughs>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
<laughs>
꼬링.
고고고고!
이거 왠지 미끄러울 것 같은데?
미끄러운 거였다!
미끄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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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제발. 안 돼, 안 돼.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어떻게 가? 그냥 뛰면 돼?
멀리!
무서워.
오, 무서워!
<laughs> 점프 안 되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이었다니.
<laughs> 점프 안 되니까 저거 미끄러운 것도 엄청 어렵네.
<laughs> 그러게.
조심, 조심.
진이야, 난 땀이 너무 많이 나.
<laughs> 우리 저장하러 가야 되는데 저장 어디 있어?
저장하는 데 있으면 그래도 좀 나을 텐데.
이것도 미끄럽겠지?
비 까지는 거 아니야?
오, 비켜지는 거다! 조심, 조심, 조심.
빨리 도망쳐, 도망쳐.
<laughs> 오, 저장이다!
<laughs> 진짜?
응.
와, 저장이다.
저장.
<laughs>
점프 없이 회오리?
뭐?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여기 밑에 블럭이 있어.
아, 블럭이 있어?
응, 이건 쉽지.
아, 순이도 슬금슬금.
<laughs> 그 다음은 순이가 좋아하는 붕붕이.
이렇게 슬금슬금. 순이가 안 좋아해, 이거.
이거 쉬워. 천천히 오면 돼.
알겠어? 이렇게 붕, 붕, 슈, 붕.
붕. 여기서 붕. 쉽지?
응, 아직까지 쉬운데 쉬운지 아닌지 모르겠다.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순이 대초의 마을에 온 소리다.
<laughs> 오, 오, 오!
<laughs>
너 왜 떨어졌지?
진이 어딨어? 나도 재설정해야지.
재설정해야지.
깨꼬닥. <laughs> 이게 그래도 힘들어서 재설정이 있어서 좋아, 그치?
깨꼬닥. <laughs> 응. 저기 마지막은 어떻게 가는 거지? 한번 보고 가자.
어디?
저기 저기. 오, 어떻게 가는 거야 저거?
우와! 2층으로 올라갔는데?
2층으로 가야 되는 건가?
어떻게 갔지?
다시 가보자.
응? 붕!
보자! 와!
오, 진이 안녕!
<laughs>
<laughs> 진이야!
깨끗다!
<laughs> 나 또 대체 말이야! 어, 진이 간다!
여기서 잘 가야 돼.
진이 화이팅!
이렇게. 왔다 왔다! 우와 우와 어떻게?
우와, 대박! 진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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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왜 안 올라가자!
<laughs> 그 다음은 시의 도전!
간다 간다!
슈!
조심 조심.
오! 와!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나는 아까 저기 2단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떡하지?
후짜! 마지막. 호짜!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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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가져갔어?
왜 자꾸 또 떨어질 것 같아. 안돼 안돼. 올라가 올라가. 왜 안 올라가? <laughs>
<laughs> 지금 도대체 몇 번째야 이게? 준이가 간다! 어, 준이야 같이 가!
여기 난이도가 좀 있구만. 조심!
어?
순이 왜 이렇게 빨리 가?
모르겠어.
<laughs>
아, 어, 여기 어디야? 뭐야, 뭐야?
여기서 간다! 어, 왜 갔는데? 왜 갔는데? 왜 자꾸 떨어져? <laughs> 기꺼다! 진이용. <laughs>
오, 무서워요. 오이! 오이!
오이 먹고 싶다.
진이야, 나 너무 무서워. 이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안녕히 가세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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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laughs> 번째 도대체! 안녕히 계세요.
우리 여기서 못 가는 거 아니야?
진이야, 우리 진짜 못 갈 것 같은데?
오도! <laughs> 오도, 오도, 오도! <laughs>
진 조금만 더 연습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간다! 오, 어디? 어디 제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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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제발!
<laughs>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어떻게 이렇게 어려울 수가 있지?
깨꼬닥, 호짜, 호짜, 호짜!
어짱!
호짜, 또또또또또, 호짜, 또또또또또또, 호짜, 또또또또, 호짜, 또또, 나가, 또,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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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또또또!
어쩌, 어쩌, 가자! 진이! 나 왜 여기 온 거야, 진이야?
<laughs> 깨꼬닥!
나 따라오지 마!
<laughs>
어, 나왔어! 왔어, 왔어! 진이 나왔어!
응, 순이 갔어?
진이야, 너 체크포인트 밟았다!
순이 먼저 가고 있어. 나 저장도 이상하게 돼서 밑으로 내려왔어. <laughs> 너 어떡해?
알겠어? 순이가 일단 올라가 볼게.
응, 순이라도 끝까지 가세요.
와, 드디어 깼다!
순이 잘했다.
이번 거는 special round!
Special round.
이제 얼마 안 남았나 봐.
순이 힘내라.
와, 진짜 뿌듯하다. <laughs>
아까 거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그러게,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이게 최대의 난관이구만.
정말 제대의 난간이구만.
가보자 가보자. 나는 할 수 있다.
진이야, 이제 위에는 하나도 어려운 게 없어.
어려운 게 없어?
<laughs> 그거만 넘어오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어려운데?
여기도 체크포인트.
흔들흔들. 간다, 일단. 간다, 간다. 흔들흔들, 흔들흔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또 무서운 거 있어. 붕붕인데 엄청 얇은 붕붕이가 있어.
그런 건 쉬워.
갈게.
응?
나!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저 앞으로 가야 돼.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야! 간다, 간다. 아!
<laughs> 안녕.
설마 또 나 체크포인트 여기 밟은 거야?
설마, 설마.
<laughs> 준이야, 나 망했어.
왜?
저기 위에 체크포인트 두 개나 밟았는데 다시 여기 왔어.
밑으로 내려갔죠?
보라 색깔로 다시 왔잖아. <laughs>
순이야, 우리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어떡해.
이거 못 지나가요.
<laughs> 지금 30분째 하고 있는데 계속 떨어져.
너무 어렵잖아, 이거.
<laughs> 수니 대체 마을이 왔다. <laughs>
순이야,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
알겠어.
흐짜! 흐짜!
<laughs> 진이야, 나 여기 있어.
<laughs> 대체 말았다. <laughs> 이거 정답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지 기술 좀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진이야, 그럼 우리는 조금 더 연습해서 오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이것 좀 알려주세요. 목이 아파 죽겠어요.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어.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